Too many days in the darkness, without a glimpse of the light. Running tired and broken and scared, but I swear I'll never give up the fight. I see you broken and beat, hat pulled down over your eyes. Every part of you wants to surrender, but darling, you were meant to survive. With every star, we are born again. Open your heart and spend less time in your head. With every star, we are born again. Open your heart.
안녕하세요, 소리입니다. 오늘은 그랜드하얏트 호텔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그랜드하얏트 호텔은 한강진역 근처에 위치해 있는데요. 천구백칠십팔 년 오픈한 오래된 호텔이지만 리모델링을 꾸준히 해와서 고풍스러우면서도 깔끔한 인테리어가 돋보이며 시설도 좋은 호텔이랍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방한한 미국 대통령 전원이 이곳에서 숙박한 것으로 유명하고요. 저는 금요일에 체크인을 했는데 평일이지만 사람이 참 많았어요. 체크인 시간은 오후 세 시, 체크아웃 시간은 열한 시이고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투숙객도 일 박당 만 원의 주차비를 내야 하는 것이었어요. 체크인을 마치고 룸으로 가는 길에 보이는 남산뷰가 참 멋졌답니다. 저는 프리미엄 남산전망 킹을 예약했고요. 룸은 십육 층을 배정받았습니다. 룸에 들어가자마자 시선을 사로잡은 것은 통유리창으로 보이는 남산이었어요. 방이 꽤 넓고 쾌적하고 관리가 잘 된 느낌이었어요. 참고로 룸은 한강뷰와 남산뷰로 나눠져 있고 한강뷰가 가격이 더 비싸요. 그리고 프리미엄과 스탠다드 룸의 차이는 룸 크기는 같은데 고층이냐 저층이냐의 차이와 욕실 리노베이션 여부의 차이가 있고 프리미엄이 가격이 조금 더 비싸답니다. 제가 예약한 프리미엄 킹룸은 복도 쪽에 옷장 화장실이 있고 킹 사이즈의 넓은 침대가 있었어요. 창가 쪽에는 남산 전망을 구경할 수 있는 소파와 테이블이 있고요. 욕실은 세면대와 변기, 샤워부스가 있었고 넓진 않았지만 깔끔했습니다. 프리미엄 룸은 리노베이션을 하면서 욕조가 샤워부스로 바뀌었어요. 세면대 쪽은 정리가 잘 되어 있었고 어메니티는 발망 제품이에요. 일회용 어메니티는 무료 제공되지 않고요. 칫솔, 면도기 등 일회용품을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체크아웃 시에 각 천 원의 금액을 지불하게 된답니다.
샤워 부스도 넓진 않지만 깨끗하고 뜨거운 물도 잘 나왔고요. 발망 제품으로 샴푸, 컨디셔너, 바디워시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욕실 앞 옷장에는 샤워가운과 다리미가 있고요. 그 옆에는 냉장고와 미니바가 있어요. 냉장고 안에 음료는 모두 유료이고요. 커피 머신은 무료로 제공되는 커피 캡슐로 이용할 수 있어요. 생수 네 병과 티 종류도 무료로 제공된답니다. 그 외에도 전기포트, 커피잔, 와인잔, 와인 오프너가 구비되어 있었어요. 침대 옆쪽에는 콘센트와 조명 전원 버튼, 그리고 서랍에는 휴대폰 충전기가 있었고요. 반대쪽에는 전화기가 있었고 방 곳곳에는 한국화 작품들이 걸려 있었답니다. 살짝 배가 고파서 간단하게 배달 주문을 해서 남산뷰를 구경하면서 먹었는데요. 배달 음식은 일 층 정문 회전문 밖으로 나가서 받아와야 해요. 침대가 참 넓고 푹신해서 편하게 티비를 보다가 꿀잠 잘 수 있었습니다. 한강뷰도 멋지지만 저는 푸릇푸릇한 남산을 바로 앞에서 볼 수 있는 남산뷰를 추천드립니다. 밤에는 남산과 서울 시내 야경이 한눈에 보인답니다. 방의 조명을 다 꺼야 야경을 제대로 감상하실 수 있어요. 저는 케이크를 사가서 와인과 함께 먹었는데요. 분위기 좋은 남산뷰 레스토랑에 와 있는 느낌이었어요. 다음날 아침에 조식을 먹으러 더테라스에 갔습니다. 확 트인 통창유리 너머로 서울 시내가 한눈에 보이는 창가 자리로 안내를 받았어요. 조식 뷔페는 여덟 시 삼십 분 이후로는 대기가 길어질 수 있으니 여유롭게 아침 식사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덟 시 이전에 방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더테라스에서는 셰프가 눈앞에서 요리해주는 라이브 스테이션을 포함한 일곱 개의 스테이션에서 다양한 요리를 즐기실 수 있어요. 베이커리 코너에는 다양한 식사용 빵과 잼, 그리고 디저트용 베이커리가 있고 오븐이 있어 빵을 따뜻하게 데워 먹을 수 있어요. 오믈렛과 와플, 팬케이크는 각종 시럽과 함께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샐러드에 곁들여 먹을 토핑과 소스가 다양했고요. 대나무 영양밥, 만두와 같은 찜 요리도 있었어요. 훈제 연어와 크래커, 치즈도 보이네요. 그리고 수제 닭고기 소시지, 포크 소시지, 베이컨과 삼겹살 햄이 있고요. 그리고 주문 시에 바로 만들어주시는 오므라이스와 햄버거도 있었어요. 미역국, 단호박 스프와 전복죽도 보이고요. 영상에는 못 담았지만 아시안 푸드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었어요. 물론 젓갈, 김, 메추리알, 콩장 등 한식도 많이 있었답니다.
쌀국수는 원하는 재료를 담으면 직접 삶아주시고요. 설렁탕도 토핑과 함께 세팅되어 있었습니다. 음료는 생과일 주스 네 종류와 일반 무지방, 아몬드 우유, 그리고 두유 네 가지가 준비되어 있었어요. 시리얼 네 가지 종류와 말린 과일이 있어 우유와 요거트에 넣어 먹기 좋았고요. 과일은 용과 사과, 수박, 오렌지, 키위, 바나나가 있었습니다. 자리를 안내받을 때 직원분이 커피를 주시지만 커피 머신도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처음 접시 중에는 대나무 통밥이 제일 맛있었고 한 번 더 가져다 먹었어요. 설렁탕과 쌀국수도 간이 딱 맞고 맛있었고요. 두 번째 접시도 알차게 먹고 과일과 후식으로 마무리했답니다. 생각보다 사람이 많아 복잡했지만 음식도 다양하고 맛도 있었어요. 특히 창가 쪽 자리뷰가 너무 예뻐서 기분 좋게 조식을 먹고 왔네요. 배부르게 먹고 정문 쪽에 있는 산책로를 따라 걷다가 들어왔습니다. 룸으로 들어와서 캡슐 커피 한 잔 더 하면서 여유를 즐겼습니다. 그랜드하얏트 서울 호캉스는 아주 만족스러웠는데요. 친절했던 직원분들 덕분에 좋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었고요. 전망 좋은 룸과 폭신한 침대, 그리고 맛있는 조식까지 완벽했던 호캉스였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수영장, 카페, 바 등 부대시설 소개로 돌아오겠습니다. 혹시라도 룸서비스 가격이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메뉴판 추가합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is heart is still beating. Just got to breathe in, breathe out. My hope is still healing. Just.